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외국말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화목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화목제는 이 레위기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5가지 제사 가운데 어떤 좀 특별한 점이 있냐 하면, 하나님 앞에 드린 제물의 일부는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 일부를 제사 드린 자가 이웃과 함께 그 제물을 먹는 그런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물입니다. 이제 이 3장에 우리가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 화목제로 드리는 제물에는 소와 양과 염소가 있지요. 그런데 비둘기 같은 새는 없습니다. 왜 새가 없을까에 대해서 새라고 하는 것은 등치가 작아서 이 화목제물로 드린 후에 함께 나눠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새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봅니다. 그만큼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 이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제사입니다. 번제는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 이 관계가 제사의 중심이 된다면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수평적인 관계. 그래서 fellowship offering 이렇게도 말합니다. 친교의 제사 이렇게도 이 화목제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분위기가 좋고 성도들이 많이 모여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겠지요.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입술로 많이 말하느냐, 그것만을 가지고 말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게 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다시 오심으로 성취해내시는 그분의 종말론적인 뜻이 무엇인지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예수 믿어서 내가 복받고 내가 잘되고 내가 행복한 것, 그런 것에 비중을 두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 땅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육체적인 것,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때로는 육신적인 그런 남들이 이야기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을 양보하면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실 그 일을 함께 바라보며 그 일에 참여하는 이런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정신, 이해, 이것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하나님의 교회이겠지요. 그러니 진정한 교회는 겉모습을 가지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떤 메시지가 선포가 되고 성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방향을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이 더 성경적인 교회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 주겠지요. 그만큼 우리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하나님과 그분이 이루시는 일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우리가 내다본다고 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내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알고 그것만을 가지고 신앙을 다 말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이 그냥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가지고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다면 10계명은 5계명 이하는 필요가 없어요. 1계명에서 4계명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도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뭐냐? 하나님을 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하시면 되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이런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는 말이죠. 우리의 신앙은 내가 신앙이 좋고 하나님 사랑하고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한다, 그것으로 끝? 절대 그렇지 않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라면 수평적인 관계에서도 분명히 뭔가 다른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바늘과 실입니다. 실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는 바늘과 실입니다. 실은 바늘을 앞서가지 못합니다. 실은 바늘을 앞서가서는 안 됩니다. 흉내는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도덕이라고 말합니다. 착하게 살 수 있고 선을 행할 수 있고 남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얼마든지 자기 신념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자기의 의지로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덕일 뿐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모습도 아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보다 훨씬 더 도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하진 않아요. 이건 실이 앞서가는 겁니다. 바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떤 신분으로 변화가 되었는지 내가 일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심으로 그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 나에게 값없이 주어져서 내가 어떤 존재로 변화되었는지 먼저 하나님이 하신 이 일이 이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변화된 신분이 되었기 때문에 옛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나의 모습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답게 변화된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그러니 도덕과 그리스도의 복음은 전혀 전혀 다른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일지는 몰라도 그 출발은 전혀 다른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신 일로 우리가 어떤 신분으로 변화가 되었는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깨닫게 하시지요. 성령은 예수님과 떨어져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했지요. 예수님이 하신 일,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신분의 변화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사실을 예수님이 이루신 일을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일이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신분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번제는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하나님 앞에 서기에는 너무나 더러운 자신의 죄악을 스스로 고발하게 만드는 제사입니다. 여기에는 모든 사람이 세를 가지고라도 와서 하나님 앞에 피를 흘리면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스스로 고발하게 하는 그런 제사입니다. 이어서 곡식으로 드려지는 모든 소제물은 소금을 뿌려야 했죠. 하나님 앞에 또 넘어지고 하나님의 거룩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너무나 더러운 인생이지만, 그러나 번제의 그 대속의 피를 의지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서면서 소금을 뿌려서 하나님 변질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바른 모습을 가지고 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번제와 소제는 끊임없이 반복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또 넘어지지요. 하지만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하심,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의 긍휼 베푸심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볼 때도 실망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저도 저 스스로를 보면서 아, 이러고도 목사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어요. 우리 스스로를 볼 때도 염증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을 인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내가 더 많이 거룩해졌느냐, 얼마나 내가 더 많이 영적으로 성장했느냐, 그것보다 더 큰 고백이 있는데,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긍휼, 그것 때문에 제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신분에서 멀어지지 않고 살아가게 됩니다 하는 고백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화목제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쉘라밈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쉘라밈이라고 하는 이 말이 과연 어디에서 온 말이냐에 대해서 전통적으로 보는 견해는 샬롬에서 왔다, 이렇게 전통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샬롬 하셨죠? 샬롬이 뭡니까? 샬롬은 평화입니다. 관계적인 말이죠. 관계 속에 어떤 갈등과 또 다툼이 없는 평화로운 관계입니다. 이것이 국가 간의 샬롬에는 서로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가 지속되는 것이 국가와 국가 사이의 샬롬이겠죠? 그럼 이웃과의 샬롬은 어떤 겁니까? 서로 다투지 않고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화목하게 평안하게 잘 지내는 것이 바로 이웃과의 그런 샬롬입니다. 이웃과의 샬롬 역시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졌느냐? 여러분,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지셨습니까? 모든 죄인은 성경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 이건 하나님과 샬롬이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과 샬롬이 이루어지셨습니까? 이루어지셨습니까? 꼭 이렇게 두 번씩 질문을 해요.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사람이 그 다음에 먼저 바늘이 가는 곳에 실이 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사람이 성도와의 관계에서 샬롬을 이루어가게 되는 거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2절 말씀에 보면 화목제로 드리는 방법이 번제의 방법과 동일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는 겁니다. 이건 동일시라고 했죠? 나를 대신하는 동일. 그 다음에 제사자가 그 제물을 잡으면 제사장들이 피를 받아서 제단 사방에 뿌리는 생명을 상징하는 피를 뿌림으로 나와 동일하게 되었던 제물의 죽음이 그곳에서도 분명히 선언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번제를 드릴 때는 제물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제물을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화목제에서는 일부만을 태우죠. 3절 말씀에 보면 내장에 덮인 기름입니다. 팻입니다. 팻. 지방이죠. 그리고 4절에 두 콩팥과 간이라고 했습니다. 태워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거죠. 제물에 기름과 콩팥과 간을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자, 기름. 생각만 해도 끔찍하십니까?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왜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하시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사람들이 먹지도 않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기름이라고 하는 단어는 가장 좋은 것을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45장에 보면 이제 바로가 7년 환란 기근에서 나라를 세운 요셉을 총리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요셉의 가족을 다 이 애굽 땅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기름진 것이라는 말이 바로 오늘 말씀의 기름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좋은 것이라는 말이죠. 좋은 땅에 좋은 땅을 줄 텐데 나라의 좋은 것을 너희가 먹으리라. 바로 이 기름진 것, 좋은 것, 이 말이 이 기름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9절 말씀에 보면 화목제의 제물이 양일 때 그 양의 기름진 꼬리를 잘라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요즘은 그렇게 양들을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데 전통적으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양들은 꼬리가 좀 뭉툭한 게 묵직한 게 그렇게 생겼어요. 사진을 보니까 실제로 그래요. 거기에는 지방과 영양분이 있는데 우기에 풀을 많이 뜯어먹어서 지방과 영양분을 그 꼬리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건기에 이제 뜯어먹을 풀이 없을 때는 저장해 두었던 그 지방으로 생명을 이어가게 되는데, 그만큼 그 양의 꼬리에 들어있는 지방은 양의 생명을 보장해주는 생명과도 같은 그런 아주 귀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어서 콩팥과 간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콩팥이라는 단어는 마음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지요. 마음입니다. 마음. 그래서 구약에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감정적인 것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감정뿐 아니라 어떤 지성적인 부분입니다. 의지의 부분이고 어떤 결단의 부분이고 이런 부분이 마음이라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잡으면서 기름과 콩팥을 떼어 드린다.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제사하는 자, 자신을 안수해서 대신한 그 제물에 기름과 콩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것은 제사자의 가장 귀한 것, 자기 생명과도 같은 것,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것이요, 콩팥. 이것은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소중한 감정뿐 아니라 자신의 의지, 자기 자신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 하는 의미가 이 기름과 콩팥을 드린다는 의미 속에 있습니다. 자, 이미 짐승에게 안수해서 피를 흘림으로 자신이 죽은 것을 선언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나의 가장 귀한 기름과 콩팥, 즉 생명과 그 마음, 나의 중심을 받으시고는 나머지는 고기는 돌려주시면서 제사장에게 그리고 이웃과 함께 그 고기를 나누도록 하셨다. 이게 화목제의 제사였다 하는 겁니다. 자, 돌려받은 화목제의 고기는 큰 냉장고를 사서 그 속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꺼내 먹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몇 장 넘기셔서 7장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레위기 7장으로 가보시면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 7장 17절입니다. 시작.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돌려주신 고기는 언제까지 먹어야 됩니까? 셋째 날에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불살라 버려야 되죠. 그럼 언제 안 해요? 이틀 안에 먹어야 되고 또 때로는 하루 만에 먹어야 하는 고기도 있습니다. 화목제물로 드려진 것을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받으시고 나머지를 제사자에게 돌려주셨다면 그것은 이틀 안에 먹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위장이 얼마나 크십니까? 소 한 마리를 이틀 안에 먹을 수 있습니까? 네, 저 같은 사람은 한 2달, 한 2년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제물을 다시 돌려주셨다면 그걸 조금만 먹고 나머지는 불태워버리라고 돌려주신 걸까요? 아니면 그걸 가급적이면 다 먹으라고 주신 걸까요? 다 먹으라고 주신 것이겠죠. 그런데도 못 먹으면 불태워야 합니다. 사흘, 나흘, 한 달 뭐 그렇게 둘 수도 없겠습니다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틀 안에 소 한 마리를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들과 함께 먹어야죠. 이웃들과 다 함께. 천천히 나 혼자서는 못 먹습니다. 나 혼자서 먹는 양식이 아니라 이웃들에게 확장되어야 하는 것이죠. 당시에는 고기를 먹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함께 먹음으로 아주 소중한 그런 양식이 되었을 것이지요. 귀중한 식사였습니다. 오직 은혜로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나는 하나님께 나의 중심을 드린 자입니다. 그렇죠? 기름과 콩팥을 떼서 하나님께 나의 중심을 드린 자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나 자신을 또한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자입니다. 그 제물은 누굽니까? 안수했잖아요. 그 중심은 하나님께 오늘 드려졌죠? 그 제물은, 죽은 제물은 누굽니까? 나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사람은 더 이상 내 몸을 내 것이라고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고요. 내 것만, 내 것, 나의 유익, 나의 이익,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서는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자의 삶에 합당하지 않다 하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하나님과의 샬롬이 이루어진 사람은 그 콩팥을 떼어드리면 내 감정뿐 아니라 내 의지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신앙의 끝이 아니라 내 이웃을 향해서 하나님과의 회복된 샬롬이 우리 이웃들에게도 드러나야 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죠. 그래서 자신의 몸과 피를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샬롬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샬롬을 그분이 피 흘리심으로, 제물 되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샬롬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 자신을 내어주셔서 우리 모두를 예수님의 몸을 먹는 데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시는데 우리 모두를, 예수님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는데 우리 모두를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제대로 된 양식이 없었죠. 우리에게 정말 생명을 주는 제대로 된 양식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늘 굶주렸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말랐고, 우리는 이 땅에서 죄 가운데서 제대로 된 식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들여서 우리를 대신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을 뿐 아니라 자기의 몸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시면서 그 식사의 자리에 모든 죄인들을 함께 다 초대하셔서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먹고 마심으로 진정한 배부름을 얻게 해주셨다. 양식이 없는 이 세상을 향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물, 그분의 살을 먹고 마시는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우리가 진정한 양식, 참된 양식을 먹고 배불릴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섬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이 회복된 자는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도 샬롬을 이루기 위해서는 섬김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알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십자가의 은혜로 샬롬이 회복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집을 팔고 자신들의 땅을 팔아 성도와의 이웃과의 샬롬을 그들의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 갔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나에게 저주를 내리시지 않고 죄 가운데 있던 나에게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지 않고 또 반복되는 정말 소망 없고 나 자신도 내가 싫은 이런 나를 향해서도 끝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끝없는 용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용서와 자비하심의 큰 은혜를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샬롬을 회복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내 기름과 콩팥을 불살라 올려드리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중심을 그분께 아무것도 아닌 내 중심을 그분께 드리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루어진 샬롬을 이웃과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에게 나 자신을 자꾸 제공해야 합니다. 섬김으로 자꾸 제공해야 합니다. 큰 것 아닙니다. 처음부터 큰 것 하려고 하면 못합니다. 못하겠다, 안 하겠다, 이런 말씀 자꾸 하지 마십시오. 아, 못해, 안 해. 그럼 지나친 사양은 교만이라고 누가 그랬어요. 지나치게 사양하지 마시고 누군가는 하겠지? 이렇게 무관심하지 마시고, 아, 저 일은 힘들어서 나는 하기 싫어. 이건 섬김의 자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쁘지만 시간 내겠습니다. 네, 이 세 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쁘지만 시간 내겠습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쓰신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맡기고 사람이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일은 다 하나님 하시는 일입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쁘지만 시간 내겠습니다. 이틀 안에 해치워야 된다고요. 이틀 안에. 나만을 위해서 냉장고에 집어넣어놓고 수년 동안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 앞에 드려진 나는 이틀 안에 가족, 이웃들에게 오픈해서 이틀 안에 해결해야 된다고요. 우리 주님이 보이신 섬김의 모습으로 너무 이상한 큰 꿈 꾸지 마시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나를 내어드려 섬기는 귀한 모습으로 하나님과의 샬롬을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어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